안녕하세요. 잘하는 공부, 잘나가는 공부방 잘공입니다. 자, 이번 주제는 공부방 선생님, 우리에게 왜 차별해요? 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지난번에 이어진 영상과 연관이 되어 있고 한 스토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공부방에서 왜 무시를 당했을까 있었죠. 그 일화에서 계속 이어진 이야기인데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다 보니 제가 챕터로 나눈 겁니다. 지난번에 무시당한 얘기했죠. 너 이렇게 하면 무시해. 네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무시해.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역할에 대해서 충실하지 않으면 무시해. 네가 해야 할 역할, 네 의무를 충실히 해야 돼. 못하지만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 아무도 너를 무시하지 않아. 네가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고 네가 네 자신을 변화하기 위해서 노력해봐. 대충 이런 이야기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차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무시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죠. 왜 어떻게 무시하냐, 어떻게 차별하냐 되는 거죠. 네가 이렇게 하면 무시해. 너 이렇게 하면 나중에 차별 대우를 당할 수도 있어. 이러면서 제가 이제 제 아들을 예를 들어서 이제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래, 내 아들도 학교에서 이렇게 공부로 인해서 무시하는 거를 경험해 본 적이 있었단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이제 우리 아이, 큰아이 중학교 때 학교 다닌 얘기를 해준 거예요. 하루는 아이가 학교를 갔다가 오더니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엄마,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하는 이유를 이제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의아하잖아요. 왜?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이제 제가 물어보니까 이제 이 아이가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중학교 1학년을 딱 가니까 처음 학교 갔을 때 선생님이 딱 교실에 들어오더니 몇 번 박잘공 누구야? 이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래서 이제 네 했더니 선생님이 그래 일어서 봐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이가 딱 일어섰겠죠. 그랬더니 선생님이 그래 알았어 앉아 하더래요. 그런데 다음 영어 시간에도 영어 선생님이 딱 오시더니 이 반에 몇 번 박잘공 누구야? 네 했더니 일어서 봐 이러더래요. 그래서 딱 일어섰더니 응 알았어 앉아 이러더래요. 그에 대한 설명도 없고 그에 대한 어떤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말도 없이. 그러더니 다음에 또 수학 선생님 오시더니 또 몇 번 박잘공 누구야? 일어서 봐 이러더래요. 그래서 네 하고 일어났더니 네가 박잘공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네, 응 그래 앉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그래서 왜 선생님이 왜 선생님들이 자꾸 나를 부르고 말을 안 해주시는 걸까라고 이제 생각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중학생활 하면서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저도 긴장이 좀 3월이 지나고 나니까 저도 긴장이 좀 풀어지고 우리 아이도 긴장이 좀 풀어진 거예요. 아침에 제가 늦잠을 자다 보니까 이 아이를 늦게 깨운 거죠. 잘공아, 너무 늦었어. 빨리 일어나, 학교 가야겠어. 오늘은 밥 못 먹고 가겠다. 얼른 얼른 가 하고 이제 우리 아들을 보냈죠. 우리 아들은 남중을 다녔거든요. 근데 벌써 몇 년 전이잖아요. 오래전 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아이가 학교를 갔는데 지각생들은 이제 줄을 세운 거예요, 선생님들이. 근데 이제 그 속에 우리 아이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선도 선생님께서 이제 물어봤나 봐요. 박잘공 너 왜 늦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우리 아이가 <laughs> 임기응변으로 선생님 제가 어젯밤에 공부를 너무 늦게까지 하느라고 아침에 늦잠 잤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선생님 그래 들어가. 이렇게 <laughs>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또 뒤에 있는 애한테 너 오늘 왜 지각했어? 물어보니까 선생님 제가 어제 너무 공부를 하느라고 늦게 자가지고 늦잠을 자가지고 늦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공부가 아니라 오락하느라 늦었겠지. 운동장 돌아! 5바퀴 돌아! 이렇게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선생님들이 그래서 나를 불렀구나. 아, 내가 이래서 공부를 잘해야겠구나. 내가 이래서 열심히 해서 다른 사람보다 조금 우월한 그런 위치에 있어야 사람들이 나를 차별하지 않고 무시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단다. 우리 아들도 그런 경험이 있었단다. 이렇게 이제 제가 애들한테 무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우리 큰아이에 대한 일화를 이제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선생님, 저는 초등학교 다니는데 선생님들이 그렇게 무시하지 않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 초등학교 선생님들은 다 똑같이 생각을 하고 성적에 연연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아이들을 무시하지 않지만 네가 중학교를 가면 그런 게 은연중에 나오고 고등학교를 가면 선생님들 사이에서 그런 것들이 은연중에 나와서 생활 속에 묻어나서 그걸 볼 수가 있단다. 그리고 또 네가 사회생활 나오면 또 그런 경험을 충분히 많이 하는 기회가 생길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옆에 있던 한 아이가 이제 앞에 있던 여잘공하고 남잘공 말고 다른 여잘공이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저도 학교에서 여자 남자 차별하는 선생님을 봤는데 선생님들은 왜 차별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선생님도 사람인지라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아이가 예쁘겠지. 선생님도 인간인지라 내가 가르치는 아이가 공부를 잘하면 더 뿌듯하고 그 아이가 예쁘겠지. 물론 말썽 안 피우고 물론 사고 안 치고 무난하게 있는 아이들도 예쁘겠지만 다섯 손가락 중에 더더욱 예쁜 손가락들이 있잖니. 무지 신경 쓰이는 손가락이 있듯이 선생님들도 내 말 잘 들어주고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훨씬 더 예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다른 여잘공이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선생님도 그러면 그렇게 차별해요? 선생님도 그러면 공부 잘하는 애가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얘기했죠. 물론 공부 잘하는 애기가 좋지. 선생님도 선생님이다 보니까 내가 가르쳐준 거 쏙쏙 받아들이고 공부 잘하는 아이가 좋지만 나는 공부 잘하는 것보다 열심히 하고 성실하고 그런 아이들이 더 좋아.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가고 성장하는 아이가 더 뿌듯하고 더 좋아. 머리만 좋아서 공부 잘하는 아이보다 나는 그렇게 그렇게 성장하고 발전하고 노력하고 그런 아이들이 더 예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옆에 있던 다른 여자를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은 선생님 아들한테도 그러면 그렇게 얘기해요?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내 아들한테도 그렇게 얘기해. 내 아들한테도 한 번도 성적 잘 받아와라, 공부 열심히 해라는 말은 했지만 몇 점 맞았어? 오늘 시험 몇 점 맞았어? 몇 등 했어? 이런 걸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리고 성적 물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나는 우리 아들한테도 항상 얘기했지. 네가 반에서 1등하고 전교에서 1등 하는 것보다 전교에서 5등하고 전교에서 10등 하는 게 더 좋아. 공부만 잘하는 아이보다 공부만 잘해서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배려심 없고 이기적인 사람보다는 나는 공부를 좀 못하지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잘 어울릴 수 있고 다른 사람을 배려할 수 있고 함께라는 걸 잘 인지하는 그런 아이가 됐으면 좋겠고 그런 아이로 자라줬으면 좋겠어 라고 선생님은 선생님 아들한테도 항상 그렇게 얘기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옆에 있던 남잘공이 얘기하더라고요. 선생님, 그런데 선생님 왜 차별해요? 이렇게 얘기해서 어? 내가 언제 너를 차별했어? 나 너 차별한 적 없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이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 아들한테는 한 번도 성적 몇 점 맞았어? 선생님 아들한테는 항상 몇 등 했어? 공부 못해도 좋으니까 인성이 좋아야 돼. 사람들하고 함께하고 잘 어울려야 돼. 그리고 좀 못해도 공부 못해도 되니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면서 왜 우리한테는 항상 열심히 공부해? 항상 왜 조금 더 열심히 해? 항상 더 이렇게 좀 이렇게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공부를 자꾸 열심히 하라고 하고 공부를 시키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게요? <laughs> 그거는 내가 너의 엄마 아빠로부터 돈을 받았기 때문이야. 돈에는 책임과 의무가 있어. 너희 엄마와 너희 아빠가 돈이 많아서 나를 준 게 아니고 그분들도 나름 아끼고 안 입고 안 먹고 자식을 위해서 투자하기 위해서 나한테 그 돈을 지불한 거야. 그런데 내가 너에게 공부를 가르치지 않고 인성만 좋아야 돼 라는 걸 가르치고 인성만 좋으면 돼, 공부 못해도 돼 한다면 과연 니네 엄마 아빠는 그 돈을 나한테 지불하고 네가 나한테 왔을까? 이런 얘기를 한 거죠. 나는 돈값을 하려고 그러는 거야. 너의 부모님은 나에게 영어를 잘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영어를 잘 이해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영어로 인해서 걸림돌이 되지 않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와 더불어서 인성까지도 좀 잡아주시고 태도까지도 잡아주셨으면 더더욱 좋겠어요 라는 의미로 그 돈을 나한테 지불했기 때문에 나는 그 돈값을 하기 위해서 너에게 열심히 해라, 성실해라, 노력해라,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한번 우리 해보자 라고 너한테 의기투합한 거야. 내가 그 돈을 받지 않았다면 너한테 그렇게 할 필요도 없었겠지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다시 저한테 질문하더라고요. 그럼 선생님 돈을 안 받으면 되시잖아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뭐라 했게요? <laughs> 그래, 돈을 안 받을 수도 있어. 내가 너를 그냥 가르칠 수도 있어. 그러나 돈에는 그 책임과 그 의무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그 돈값을 하기 위해서 책임을 다해야 되고 그 돈값을 하기 위해서 의무를 행해야 해. 그런데 내가 만약에 너를 돈을 받지 않고 너를 받았다면 내가 가르치고 싶을 때 가르치고 내가 가르치고 싶지 않을 때 가르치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내가 하기 싫을 때 안 해도 되는 거야. 그거는 내 마음이야. 그런데 내가 돈을 받았기 때문에 내 마음이 아니고 내가 힘들어도 불구하고 내가 그걸 참아내면서 너를 지켜줘야 되고 내가 아픔에도 불구하고 너를 지켜고 공부를 가르쳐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그래서 너도 네 부모님, 너의 엄마 아빠가 돈이 많아서 너를 학원에 보내는 게 아니고 엄마 먹을 거, 엄마 입을 거, 엄마가 쓸 거 아껴서 그거 아껴서 내 자식 잘 키워보자고 보낸 돈이니 너도 그만한 돈값을 해야 돼. 엄마가 나한테 10만 원이란 돈을 지불해주면 너는 나한테 20만 원이란 값어치의 지식을 빼가야 돼. 그래야 그게 남는 장사야.
엄마가 10만 원을 줬다 해서 네가 10만 원어치만 나한테 배워간다면 너는 손해야. 어떻게 해서든지 무슨 짓을 하시든지 너는 나의 지식, 나의 노하우를 모두 빼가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렴. 그게 바로 네가 돈 버는 길이야 라고 아이하고 대화를 나눴어요. 참 공부를 하다 보면 내가 왜 공부를 하지? 내가 왜 이거를 해야 되지? 모르고 그냥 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아이들이랑 가끔 수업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한테 어느 정도 동기부여가 되고 이런 현실적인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도 이해가 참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를 지금 잘 가르치고 많이 가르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번 정도는 아이의 인성을 좀 건드려주고 경험담을 좀 통해서 아이들한테 얘기해줘서 아이들도 그거에 대해 수긍을 하면서 함께 공부하고 함께 노력하는 그런 공부방, 그런 학원, 그런 교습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제 아이를 가르칠 때, 저도 제 아이를 학원에 보냈을 때 그냥 선생님이 그냥 지식만 가르쳐주고 그냥 공부만 무조건 해주는 학원보다 이렇게 우리 아이 인성도 좀 건드려주고 우리 아이 자세도 좀 바르게 잡아주고 이렇게 동기부여해주는 학원이 좀 없을까. 그런 선생님이 참 우리 아이 주변에 있었다면 우리 아이는 정말 행복한 아이가 될 수 있었고, 사람이 들음으로 난다고 우리 아이가 그걸 한 번 듣고 두 번 듣다 보면 그게 어느 순간에는 그게 싹이 되어서 아마 이 아이가 성장할 때 많은 도움이 되고 많은 식량이 되고 지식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제가 그 마음을 가지고 저는 저의 아이들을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도하고 계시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아이들과 함께 공부방, 교습소, 공부방, 교습소, 학원을 운영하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우리 댓글로 공유하면서 서로 지혜 나눠보고 서로 성장해보는 그런 윈윈하는 그런 관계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잘 나가고 잘하는 공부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잘하는 공부, 잘 나가는 공부방 잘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